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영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전세계에 살고 싶은 단독주택 <clears throat> 체코 딱 10평입니다. 딱 10평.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딱 10평. 10평은 뭐죠? 체류형 쉼터. 체코 체류형 쉼터가 있는 건 아닌데 얘네들은 그냥 오두막으로 보죠. 오, 골강판. 처음에는 이제 리얼 징크인 줄 알았습니다. 이제 자세히 보니 골강판이네요. 골강판을 이제 처마 모양을 내는 게 아니라 이제 flashing으로 이제 모서리를 접으니까 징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골강판이다. 골강판이죠. 모양이 좀 특이합니다. 모양이 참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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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야 되는데 딱 잘랐습니다. 뒷집에서 민원이 들어와 잘린 거죠. 그래서 요 높이 7.7m, 7.7m에서 멈춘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약간 특이한 모양의 이제 집이 된 거죠. 원래 이렇게 더 연장이 돼야 되는데 뭐 두부 썰듯이 대가리를 딱 잘라낸 거죠. 딱 자르고 여기다가 천창 두 개를 이제 단 겁니다. 그래서 재밌죠. 근데 전면부는 이제 이만큼 처마가 어차피 이 처마가 있죠. 근데 벽을 하나 내려가지고 이렇게 디귿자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서 바람까지 좀 막아주는 그런 디자인인 거죠. 뭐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딱 잘라낸 부분, 이게 지붕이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모양의 참 특이한 모양이 된 거죠. 그래서 밤에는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 보면 10평입니다. 10평. 이 부분이 이제 처마를 나온 거죠. 처마가 한 1200 나온 거죠. 1200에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옆으로 들어가죠. 옆으로 들어가면 L, D, K, K에 여기는 비어있는 공간이죠. 여기 올라가는 다락이 있고, 그래서 화장실이 안에 있습니다. 그 주방 옆에 있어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어차피 물 쓰는 공간을 한 곳에 있는 것도 좋고 나쁘지 않죠. 그래서 주방이 사실은 작습니다. 작습니다. 주방이 딱 요만큼만 있는 거죠. 요만큼 주방이 있고 주방 사이로 화장실이 있는 거죠. 샤워, 세면대, 변기. 그다음 여기는 팬트리 느낌이 우리 이제 모서리 테이블 같이 여기서 식탁이 있고 벤치 의자가 있는 겁니다. 이 공간은 이제 비어 있어요. 다락 올라오면 다락에 방 하나 있습니다. 내부 사진을 보시면 합판이 멋있네요. 낙엽성 합판이죠. 미송 합판은 약간 이게 무늬가 이렇게 뭐 나무 무늬가 심하진 않습니다. 근데 낙엽성은 상당히 내추럴하죠. 되게 심해요. 되게 심해서 아, 이거 너무, 너무 정신없는 거 아니야? 그럴 정도로 이제 정신이 없습니다. 여기는 벽난로죠. 벽난로 뒤에 시멘트 보드를 이제 붙인 거죠. 그래서 주방, 야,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주방은 여기까지 이렇게 짧아. 주방이 크지 않습니다. 짧고 여기 이렇게 낮아서 벤치 의자에 이제 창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요 문을, 창문을, 그러니까 문이 아니라 창문을 열면 되죠. 얘는 고정창, 문을 연다. 열고 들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슉 해서 여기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 분위기는 이제 하나의 합판으로 이제 다 돌려버렸습니다. 요게 주방인 거죠. 요게. 주방은 여기까지, 반대편도 주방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가구의 연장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벤치 의자를 만들었다. 이 옆에는 책장을 만든 거죠. 주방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있죠. 화장실은 합판으로 안 하고 시멘트 보드에 칠을 한 겁니다. 칠을 한 거죠. 이렇게 밤에는 이렇게 장작을 떼는 거죠. 집이 작아서 장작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체류형 쉼터의 난방 기능을 뭘로 할 거냐? 바닥 난방은 저는 이제 반대합니다. 워낙 공간이 작기 때문에 굳이 바닥 난방까지는 필요 없고 이렇게 벽난로 정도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 다락으로 올라갑니다. 다락도 마찬가지로 낙엽성 합판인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올드하고 뭔가 저렴해 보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천창이 있어서 그런가? 뭐 나름대로 멋있습니다. 반대편은 이렇게 옷장을 이렇게 챙긴 거죠. 이렇게 챙겨서 문이 있는 거죠. 반대편은 이렇게. 그래서 작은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거죠. 모양이 이렇게 생겨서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뒤에서 뭐라 그러니까 잘랐다. <laughs> 잘랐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낮춰도 되지 않을까요? 아, 다락이 낮아지니까 그게 싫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야, 이거 괜찮을 거야. 근데 이거요. 어떻게 보면 천창은 천창 전용 창을 쓰셔야 됩니다. 이게 뭐 만들고 뭐 이렇게 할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디자인 1.6 좋습니다. 편리성 좋고 가성비 좋고 에너지 아이디어 좋았습니다. 요 공간이 이제 뭐 계단실도 아니고 약간 빈 공간인데요. 어떻게 보면 여기가 여기죠, 여기. 여기다 소파를 놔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소파 앉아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 공간이 있네요. 공간이. 소파를 놓고 여기는 적극적으로 주방이 이렇게 가고 여기다 테이블 놓는 게 어떨까. 국산화 시간 하겠습니다. 국산화 시간. 그래서 여기 보가 여기 지나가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10점 만점에 8.2였습니다. 그래서 오, 골강판으로 징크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네. 그 다음에 요 처마를 내는데 안정적인 처마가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벽을 디귿자로 만들었다. 그 다음에 안에 낙엽송. 미송합판이 약간 무늬가 그래도 이렇게 막 이렇게 이 테두리 이게 막 이렇진 않아요. 이렇진 않습니다. 낙엽송은 좀 심하죠. 심합니다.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내추럴한 느낌이 나네요. 나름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체코 체류형쉼터 낙엽송 합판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